여러분, 조별과제 해보신 적 있죠? 누구는 밤새 PPT 만들고 있는데 누구는 연락 안 되고 잠수. 거기다 제출은 내일인데 자료는 아직 따로따로. 그 와중에 오늘 밤 12시까지 전부 합쳐야 한다면 진짜 hell gate 열리는 거예요. 근데 이걸 회사에서 실제 서비스 개발하면서 매일 겪는다고 생각해보세요. 코드 충돌, 기능 깨짐, 팀 멘붕. 이런 대참사를 막기 위해 등장한 게 바로 CI/CD입니다. 개발자들 사이에선 거의 필수예요. CI Continuous Integration, 지속적 통합. CI는 쉽게 말해서 조별과제 중간 점검을 자동으로 해주는 시스템이에요. 각자 코딩하다가 정해진 시간마다 또는 새 코드를 push할 때마다 자동으로 코드를 하나로 합칩니다. 그리고 이때 자동으로 물어봐요. 야, 내 코드 지금 합쳐도 문제 없냐? 에러 안 나냐? 그럼 시스템이 알아서 테스트를 돌려보고 문제 생기면 즉시 알려주는 거죠. 만약 CI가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나 다 만들었어 하면서 마지막에 코드를 올렸는데 다른 사람 코드랑 충돌나서 앱이 터짐. 근데 이미 마감 3시간 전? 그럼 다 같이 야근 확정입니다. CI는 이런 대형 사고를 미리미리 걸러두는 자동 진단 시스템이에요. 협업의 기본, 코드 머지 자동화. 이게 바로 지속적 통합, 즉 CI의 핵심입니다. CD Continuous Delivery Deployment. 그럼 이제 과제는 다 만들었고 이제 교수님께 제출만 하면 되잖아요. 그 제출 과정을 자동화해주는 게 바로 CD입니다. 과거엔 어떻게 했죠? 코드 다 모아서 압축하고 파일 정리하고 메일 첨부해서 전송. 근데 CD가 있으면 CI를 통과한 코드는 자동으로 서비스에 배포할 준비가 되고 심지어 실제 사용자에게 바로 전달되기도 해요. CD는 두 가지가 있어요. Continuous Delivery, 지속적 제공. 배포 직전까지 모든 걸 자동으로 준비해둡니다. 버튼 한 번만 누르면 바로 서비스 반영 가능. Continuous Deployment, 지속적 배포. 버튼도 필요 없음. 테스트 통과만 하면 자동으로 서비스에 올라갑니다. 조별과제에 비유하자면 Delivery는 PPT 다 만들고 USB에 저장한 상태. Deployment는 그 USB를 들고 교수님한테 자동으로 가는 로봇이에요. 정리하자면 CI는 코드 충돌을 미리 막는 중간 점검 시스템. CD는 코드 배포를 자동화해서 시간 낭비를 줄여주는 시스템. 이 둘이 합쳐져야 회사에서 조별과제 hell gate가 안 벌어집니다. 그래서 요즘 개발자라면 CI/CD 파이프라인 없이 개발한다? 말도 안 돼요. 이건 진짜 개발 협업의 기본입니다. 혼자 걷는 길은 외롭고 지치지만 함께라면 더 멀리, 더 단단하게 나아갈 수 있어요. 각자의 노력이 자동으로 엮이고 테스트되고 배포되어 세상에 하나의 멋진 서비스가 되는 순간, 그게 바로 IT 시대를 이끈 함께의 힘, 그리고 자동화된 협업의 진짜 모습이죠. 다음 영상에선 이걸 실제로 구현하는 도구들 여러 가지를 재미있게 비유로 풀어볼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수동 말고 자동으로 부탁드릴게요.